안녕하세요. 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은 쏘나타 DN8 모델이고요. 소나타 DN8의 자출 모델입니다. 여기에는 이제 요즘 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오디슨 DSP 8채널짜리 구동으로 해놨고요. 프론트는 이제 다인 에소탄 2A 232NK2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메인 소스로는 순정 deck와 오디스 CDT A10이라는 미디어 플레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USB로 해서 뭐 지금 MP3 하나 틀어놨는데, 차주분은 이제 밸런스 위주로 해서 뭐 대편성도 들으시고 보컬도 들으시고 뭐 힙합, 댄스, 팝, 그 다음에 가끔 클래식까지 전 장르를 다 들으시다 보니까 최대한 이제 밸런스 있는 소리에 그 다음에 고역 해상도가 이제 고역이 너무 딱 도드라지지 않게 그런 튜닝을 원하셔서 그거에 맞춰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보통 이제 음색이나 그 다음에 뭐 나는 베이스를 세게 들어요, 아니면 자연스럽게 들어요, 뭐 이렇게 대충 표현을 해주시는데, 일반적인 유저분들의 한 7, 80%는 베이스보다 고역 청량함, 그 다음에 베이스는 좀 단단한 느낌, 그 다음에 서브우퍼는 조금 개입돼서 하이 베이스에, 그러니까 미드 베이스인지 서브 베이스인지 살짝 헷갈릴 정도, 그 정도의 타격감을 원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은 이제 베이스에서도 우퍼를 스타카토식으로 딱딱 끊어서 표현을 할 거냐, 아니면 부드러운 잔향으로 이렇게 끊어 드릴 거냐는 사실 이제 그거에서 결정나는 것 같습니다. 뭐 클래식을 많이 듣는다 그러면 자연스러운, 그 다음에 EDM이나 뭐 일반적인 팝들을 많이 들으신다면, 그렇다면은 요즘은 이제 자연스럽게 끊는 것도 뭐 괜찮아 보이고, 뭐 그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서브우퍼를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를 뭐 하는 거니까요. 일단은 세팅 클리어 통해서 다 맞춰놨고, 유닛 장착한 지는 좀 됐고, 지금 이제 메인 튜닝하러 방문하셔서 소리에 어느 정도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.
떨리는 입술을 오므려 다가올 이별을 참아도 힘이 내게 그렁그렁 감겨져 눈물 나겠지. 지금은 어울리지 않아. 난 정말 울고 싶지 않아. 우릴 더욱 서먹서먹하게만 만들 테니까. 근데 왜 자꾸 슬퍼져? 내 맘이 왜 이래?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나 같은 건 나 같은 건 잊고서 아프지 말고서 행복하게 잘 살라는 말, 그 말만은 하지마. 차올라도 차올라도 뱉지 마. 그렇게 사랑한 우릴 절대 버리지 마. 마음은 울고 매달리고 가지마 붙잡고 떼쓰고 참지 못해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는데 우우우우우 이까지 자존심이 뭔지 우우우우우 입이 안 떨어져. 나를 많이 제일 많이 알면서 이런 나를 못된 나를 알면서 눈물도 참고서 내 마음도 속이는 나를 거울처럼 거울처럼 보면서 잊지 못할 잊지 못할 거면서 그렇게 사랑한 우릴 절대 버리지 마. 인연이 아니라고 누구든지 모두 원한다고 사랑을 다 가질 순 없다고 나를 위로해도 안 되겠어. 나를 많이 제일 많이 알면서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나 같은 건 나 같은 건 잊고서 아프지 말고서 행복하게 잘 살라는 말, 그 말만은 하지마. 차올라도 차올라도 뱉지 마. 그렇게 사랑한 우릴 절대 버리지 마. 버리지 마.